고려대학교 약학과 김현수입니다. 저희 학교는 전교 등수로 20명씩 조금 더 쾌적한 특별실에서 자습할 수 있는 학생들을 매달 뽑았습니다. 항상 전교 방송으로 이 학생들을 발표하는 시간이 있었고, 저는 이 특별한 학생들이 되고 싶었기 때문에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. 저는 제가 공부할 때 알 때까지 학습하고 넘어간 것이 가장 큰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. 낯선 개념과 문자들에서 오는 두려움에 익숙해지고 알 때까지 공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14시간이라는 시간을 단순히 앉아있는 시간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학습하고 이해하고 암기하는 시간으로 보낸다면 성적은 분명 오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공부를 해야 할 이유를 잘 모르고 의지가 없는 학생들도 공부를 하고 있는 주변 학생들을 통해 자극을 받아 공부에 대한 최소한의 의지나 목적을 길러줄 수 있습니다. 저는 30분 계획표는 14시간 이상 공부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페이스메이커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. 30분 계획표에 맞춰서 공부를 하다 보면 14시간이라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길지 않게 느껴집니다. 학습관리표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공부 계획이나 방향성을 좀 더 넓은 시야에서 바라보고 학습 계획의 조율이 필요한 학생들에게 추천합니다. 멘토 선생님들이 어떻게 공부했는지, 또 어떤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지 학생들이 바로 옆에서 호흡하며 느끼는 것은 학생들에게 직접적으로 그리고 간접적으로 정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성적을 올리는 데 있어 생활 습관이나 환경만큼 중요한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한 점에 있어서 이 학원의 공동체 학습과 같은 시스템들은 공부를 하기에 가장 이상적인 환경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. 화성 비상에듀 기숙학원에 등록한 학생들의 공부에 대한 열의와 윤민수 원장님의 특강 등이 좋은 면학 분위기 조성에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고등학생일 때 이런 곳에서 학습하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한 번씩 합니다. 조명도 굉장히 밝고 굉장히 쾌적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. 학원에서 식사를 정말 신경 쓰는 게 느껴질 만큼 영양적으로나 맛으로나 완벽한 식단입니다.
본인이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스스로 조성하지 못하거나 긴 시간 집중하기 어려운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저는 수능을 준비할 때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이 혼자 공부하는 실력과 실제 시험장에서의 실력 갭 차이를 줄이자였습니다. 수능 당일에 발휘될 수 있는 실력이 여러분들의 진짜 실력임을 항상 명심하고 공부하시길 바랍니다. 본인이 정말 강한 의지를 가지고 이 시스템대로 공부를 진행한다면 오히려 성적이 오르지 않는 게 불가능합니다.